함께 출애굽기 말씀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삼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금송아지 사건을 우리가 함께 이번 주에 살펴보게 되었고요. 이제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산에서 내려가서 너희의 백성들에게 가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본 삼십삼 장 앞부분의 말씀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준엄한 경고의 메시지를 하셨습니다. 너희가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하니 너희는 모세와 함께 가거라, 약속의 땅으로 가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이렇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더 이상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이 나의 민족이 아니요, 이제는 너희가 알아서 살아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준엄한 하나님의 경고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듯한 허탈한 마음으로 더 이상 몸을 꾸미지 아니하고 자리에 주저앉아서 그 상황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하나님께 간구를 했었는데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제 말씀인데 너희들의 장신구를 떼어냄으로 인해서 너희들의 우상을 숭배했던 우상들을 내려놓고 다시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나아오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이제 어제 후반부의 말씀, 어제 본 본문의 후반부의 말씀, 이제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의 바로 앞부분의 말씀을 보시면은 그런 일이 있은 후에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회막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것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고, 성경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마치 모세와 하나님의 모습이 친구가 서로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여호와와 모세가 대면하여서 함께 말씀하고 그 가운데 교제하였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계속 그 관계의 위기가 이렇게 닥쳐왔지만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하나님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 그 모세로 말미암아 이렇게 위태위태한 관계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인도하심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런 관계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함께 읽으신 말씀은 바로 그 중간에 있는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런 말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떠한 성경에는 모세가 기도하였다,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하나님께 응답되었다라고도 말씀이 나오고요. 또 이렇게 성경을 읽다 보면 아마 하나님께 대화로 이렇게 간구하고 간청하였겠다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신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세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 간구를 하고 간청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님 끝까지 버리지 마시옵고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십시오 이러면서 말씀을 하면서 나아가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시길 원하고, 또 모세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기의 때 어찌 보면 잘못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될 수도 있는 이 위기의 때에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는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선 모세의 첫 번째 간구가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뭐 어떠한 내용을 간구하고 있냐면 모세는 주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길 원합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이렇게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그런 반응을 통해서 엄청난 위기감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이곳까지 나와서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단, 관계가 단절이 된다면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았고, 그 다음 그렇기 때문에 주님, 주의 길을 내게 보이시고 주님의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길로 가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를 하고 우리로 하여금 은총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눈여겨볼 부분은 바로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십삼 절과 같이 간구를 하면서 모세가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바로 출애굽기 삼 장에서 모세가 경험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첫 만남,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모세를 인도하여 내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주님, 주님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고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기억해 주시고 그러므로 나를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셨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신 말씀, 모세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그것을 간구하고 촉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백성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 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과 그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일어난 일이지만 약속의 땅에 올라가지 아니하겠다 말씀하신 것을 거두어 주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내용들은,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은 출애굽기 삼 장의 말씀을 이렇게 인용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와 연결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어떠한 말씀인가, 어떠한 약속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있나 한번 살펴보기를 다시 한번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삼 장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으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그러면서 모세에게 갑자기 찾아오신 하나님 아버지, 놀라움으로 찾아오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떨기나무도 보여주시고 그 광야에서 불러주셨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내 백성, 다른 사람의 백성 혹은 모세의 백성이 아니요 나의 하나님의 백성이신 바로 그 이스라엘 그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기 위해서 내가 너를 불렀다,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주님 십이 절의 말씀처럼 저희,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지 아니하셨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항상 너와 함께 하리라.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 십사 절의 말씀 마지막으로 보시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가 너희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그리고 그것을 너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전하고 그의 말을 따라서 인도함을 받아라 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그 이야기를 모세는 기억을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간청하고 있고, 주님 그 말씀을 기억하셔서 저를 처음 부르셨을 때에 그 말씀을 기억하셔서 저를 버리지 마시고 저와 함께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나의 백성이 잘못하였지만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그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십사 절과 같이 응답하시는데요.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바로 직전에는 하나님께서 내게, 너에게 약속의 땅도 주고 너에게 안전도 보장해주고 모든 걸 인도해 줄, 텐, 줄 텐데 나는 너희와 올라가지 아니하겠다 말씀하셨지만, 다시 신실하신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에 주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시고 바로 짧은 메시지지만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그곳에 가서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말씀을 강조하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말씀을 아는 것이 중요하고 또 말씀을 외우고 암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좀 암송하는 게 약해서 항상 가사도 잘 못 못 외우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저 혼자 이렇게 찬양을 흥얼대고 있으면은 가족들이 늘 하는 얘기가 가사 틀렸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laughs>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늘 도전하고 이렇게 외우려고 하고 또 저는 그 대신 많이 들으려고 그 기억을 각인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에 묵상하고 외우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런 위기의 때에 어찌 보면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는 그런 때에 그 주체가 하나님이든 나든 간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증을 할 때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어, 그냥 싱숭생숭 의미 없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주일학교 때, 어렸을 때 혹은 어떤 때에 내가 외웠던 그 말씀 혹은 찬양으로 흥얼거렸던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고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런 간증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그것을 통해서 항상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간구하고 나아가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그 복을 누리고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모세의 두 번째 간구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가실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하고 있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십오, 십육 절 말씀 읽어보길 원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지 않는다면 그 길이 얼마나 험난하고 의미가 없는 길일까 생각을 하게 되고, 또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그곳이 얼마나 의미가 있고 중요한 그런 자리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는지, 뜻깊은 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지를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저에게는 딸이 한 명 있는데요. 이제 한 살이 겨우 넘었습니다. 이제 어, 아직 아이를 키우고 이런 일들이 너무 미숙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는 것이 참 제가 편하지만은 않은데 이것을 한 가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요새 더 막 말을 하기 시작하고 약간 또 뛰어다니고 이러니까 더 귀여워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꾸 눈에 아른아른거리고 딸이 집 밖에 나오면은 딸 생각이 나고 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최근에 이제 코로나가 조금 완화되고 또 청년들이나 이제 교회 분들하고 많이 이렇게 교제의 시간이 늘어나면서 집 밖에 나와서 참 즐거운 시간들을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마음 한켠이 엄청 허전한 거예요. 그래서 뭐냐 생각했더니 이제 딸을 이제 제 동생인 고모에게 이렇게 맡기고 이렇게 저와 저희 부부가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아, 이 딸이 함께하지 않으니까 너무 허전하다. 자꾸 생각이 딴 데 가 있고 집에 가 있고 집에 가면 뭘 할 수 있을까? 뭐 하고 있을까? 지금 자고 있을까? 밥 먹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자꾸 나면서 자꾸 그리워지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와 같이 어, 그런데 반면에 집 앞에 아주 그냥 짧은 그 산책길, 아무 큰 의미 없는 늘 다니는 그 산책길이지만 그곳에 딸을 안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으면은 정말 이 세상에 어떤 즐거움보다도 즐거운 시간, 의미 있는 시간을 제가 겪게 되는 것을 느끼면서 와, 이 아이의 힘, 사랑하는 이 자녀의 힘이 얼마나 큰가, 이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함께 나아갈 때에 그 가운데에 의미가 있는 것이지 우리 인생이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오늘 모세는 알고 있었고 그것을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주님 그 어디로 가든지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친히 주님과 함께하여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라고 하는 그 찬양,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인데요. 그 가사가 생각이 나서 함께 일 절과 삼 절과 후렴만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삼 절 말씀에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가 자주 되뇌이는 찬양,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찬양이지만 그 어느 곳이든 아무리 거친 들이나 험한 곳이라도 그곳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신다면 그 어디나 궁궐이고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것을 이 시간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결정들을 내리면서 항상 주님께 주님의 뜻을 간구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구하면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첫 번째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기도하였고요. 또 두 번째로 주님께서 항상 함께 우리와 동행해 주실 것을 간구하였습니다. 오늘 십팔 절의 말씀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은 마지막 세 번째로 모세는 주님의 영광을 보여달라라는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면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것뿐만 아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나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이렇게 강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뜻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주의 영광이라고 쓰여진 단어는 히브리어로 카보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얼굴이나 임재를 상징하는 그 파넘이라고 하는 단어와 동의어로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하는 모세의 고백은 어떤 의미냐면 바로 주님의 얼굴을 보여주시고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보여주시옵소서, 주님의 임재하시는 그 증거를 보여주시옵소서, 이렇게 더 나아간 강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흥미롭게 살펴보아야 될 것은 이, 이 모세의 요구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입니다. 하나님의 반응이 이례적으로 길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일단 그것을 거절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얼굴을 보여달라고 하는 그 요구에 대해서, 간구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길게 설명을 하십니다. 앞에서 항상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의, 이런 간구의 말씀에는 내가 그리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짧게 yes라고 대답을 해주신 반면에 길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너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왜냐면은 나를 보고 살 자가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광 앞에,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 섰을 때에 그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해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못하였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그곳은 심판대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께 벌을 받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기 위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내가 나의 영광을, 나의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께서 딱 잘라서 거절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 대신 등을 보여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등을 보는 것이 무엇일까, 이 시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정, 정면으로 하나님의 모든 그 임재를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하나님의 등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뒷모습, 이게 약간 은유적으로 표현이 된 것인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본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기억할 때에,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할 때에 우리가 두 가지의 방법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가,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다 알지 못하지만 그것들을 아, 알아가기를 위해 노력해야 되고요. 동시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 우리를 위해 하신 그 구원의 사역, 구속의 사역이 어떠한 것이를 바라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장은 나의 얼굴을 보여줄 것이 아니고 나의 얼굴을 볼 수가 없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죄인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들은 나의 등을 봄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들에게 어떻게 하였고 내가 어떤 일을 행하였는지를 바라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서 이 말씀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온전한 모습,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는 것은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것을 모세는 회막에서 어느 정도 경험을 하였지만 이스라엘 전체 백성에게 그렇게 간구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얼굴을 볼 것이 아니요 나의 등을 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항상 꿈꿔야 되는 것은 우리가 사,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소망으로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반드시 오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때가 심판의 때가 되지만 구원받은 모든 백성에게는 구원의 때가 되고 그때에는 비로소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등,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바라볼 수밖에 없지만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과 같이 희미하나 그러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듯이 또렷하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 거할 수 있는 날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간구, 마지막 간구, 하나님 영광을 보여주시옵소서. 그것이 물론 하나님께서는 지금은 내가 이뤄줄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 애들 신앙의 목표가 돼야 되고 신앙에 나아가야 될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늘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시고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모세의 이 기도들을 통해서 우리의 중심이 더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나아가고 마침내 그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기를 어, 기대하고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더욱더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기 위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기 위해 우리가 또 사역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늘 동행하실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며 이, 시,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